안녕하세요 여러분, 신트리입니다. 살아있는 온라인 TPS 탐방기 두 번째,
지금이야. 공격.
능력자들의 전투, 능력자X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다운로드 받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능력자X의 사양입니다. 역시 정말 많이 오래된 사양이에요. 10년도 넘은 그런 사양이라고 보셔도 충분하겠습니다. 네, 능력자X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이시티가 개발, 그리고 조이시티가 자체 서비스를 하다가 엔트리브로 서비스 이전, 그리고 현재 마상소프트까지 이르러서 현재까지 서비스를 이어오고 있는 게임입니다. 능력자X, 이 게임도 참 서비스 이관을 많이 했어요. 마치 현재 마상소프트가 서비스하고 있는 스키드러쉬처럼 꽤 여러 군데를 거쳐왔습니다. 보통 이렇게 많은 서비스 이관을 거친 게임들은 부실한 운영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과연 이 게임도 동일할지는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능력자X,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2012년 이 게임이 나온 당시를 기준으로는 홍보가 꽤 이뤄졌던 걸로 기억을 하나, 그 이후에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뭔가 홍보가 잘 되지도 않았던 것 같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몰랐어요. 심지어 주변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그만큼 능력자X 상당히 잊혀진 혹은 아예 모르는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능력자X 2012년에 나왔는데 과연 그 당시의 게임들, 특히 슈팅 게임들과 경쟁해서 살아남긴 했어요. 어쨌든 가장 오래 살아남긴 했는데 과연 여태까지 살아온 이유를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들어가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그럼 오늘도 게임을 시작하기 앞서서 해상도를 확인해 봐야겠죠? 네, 1920, 1080 바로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사고를 한번 푹 끓여볼까요? 해상도가 이게 끝이야? 네, 그렇다면 먼저 인터페이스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페이스는 그냥 있을 것 딱 갖춘 그냥 깔끔한 평범한 그런 인터페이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딱히 새 것처럼 보이는 UI는 아니네요. 네, 그냥 딱 간결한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럼 먼저 상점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이 그리고 게임머니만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상점과 캐시를 사용할 수 있는 캐시 샵 두 가지로 나뉘어 있네요. 먼저 상점부터 볼게요. 상점에는 능력자 관련 그리고 스킬 관련된 아이템이 두 가지로 나뉘어 있는 모습입니다. 봤을 때 능력자들, 즉 캐릭터들을 게임머니로 구매할 수 있는 여러가지 카드 팩들이 많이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특이하게 그 능력자라는 그 캐릭터를 카드 형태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놨네요. 일단 보니까 능력자 중에 랜덤하게 얻을 수 있는 랜덤 확률성 패키지 그리고 벌크 패키지가 있는데 스킬을 각성할 수 없는 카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즉 더 강화를 시킬 순 없지만 그래도 일정 수준의 성능을 뽑아줄 수 있는 그런 카드를 주는 것 같아요. 스킬을 보도록 하죠. 스킬 각성이 실패했을 경우에 스킬 카드가 소멸되는 것을 막아준다. 강화 관련된 아이템들의 보호 장치로서 게임 머니를 사용하게 만들어놨네요. 상당히 비쌉니다. 또한 그 스킬이 들어간 것을 없애는 것도 돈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 고급 스킬 카드, 즉 강화를 시킬 수 있는 재료도 랜덤으로 뽑을 수 있게 만들어놨네요. 여러 가지 각성할 수 있는, 즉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도 판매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상당히 상점이 간결합니다. 네, 이번엔 캐시 샵을 보도록 하죠. 전체가 많지가 않네요. 상당히 뭔가 제한적인 느낌이에요. 자, 보죠. 방금 전에 봤던 스킬 카드 보호기가 카드 각성 성공을 했을 경우에는 보호기가 소모되지 않는데요. 게임 머니로 하는 거는 무조건 없어지나 보네요. 그리고 해피 크리스마스 패키지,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고, golden VIP, 좋은 아이템들을 캐시로서 얻을 수 있네요. 확실히 일반 게임 머니를 쓰는 것보다는 확실히 현금을 사용했을 때 더 좋은 카드, 확장 가능성, 성장 가능성 있는 좋은 카드를 얻을 수 있는 모습이네요. 도박 같은 시스템도 있는 로또인가요? 대박 큐브를 하나 600원씩 팔기도 하고, 다른 사람한테 내 능력자를 보낼 수 있는 것도 10,000원에 팔고 있고요. 심지어 각성된 스킬 같은 걸 모두 제거하는 것도 캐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스킨을 구매할 수도 있고요. 뭔가 확연히 너무 pay to win인데 정말 돈을 갈구하는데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합니다만, 대부분의 템들이 모두 확률형 아이템이에요. 뭔가 제대로 탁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대부분이 확률, 그리고 대부분이 무조건 바로 소모되는 소모템들이 가득하네요. 확실히 돈을 쓰면 유리해지는 구조를 갖고 있긴 하네요. 상당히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이번 인벤토리를 보도록 하죠. 인벤토리도 딱딱 내가 뭘 가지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인벤토리에서는 마치 FPS에서 생각하면 총으로 볼 수 있는 능력자를 이제 여기서 넣을 수 있어요. 덱 용량이라고, 예를 들어 얘가 1, 1, 1, 1 그리고 3, 총 7의 덱이 필요한 거죠. 즉 이 덱 용량에 따라서 구성할 수 있는 능력자의 조합이 달라지게 되겠네요. 즉 이 게임에서 능력자는 무조건 처음에 좋은 걸 쓴다고도 좋은 게 아니게 될 수 있는 거죠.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할 수 있는 게임 플레이가 필요해 보입니다. 저는 초보라서 지금 초보 서버에 왔는데, 네, 그럼 일단은 AI 대전을 통해서 게임의 전반적인 것을 알아보고 가도록 하죠. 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네, 먼저 게임의 인터페이스부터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우측 상단에는 미니맵이 나와 있는 모습이군요. 미니맵의 해상도가 상당히 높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상단에 있는 현재 스코어를 알려주는 부분, 팀의 색상에 따라 나뉘어 있기 때문에 한눈에 보기는 좋아요. 그러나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 스코어를 표현해주는 저 숫자까지 색상이 모두 통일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다른 색깔로 맞춰줘서 한 번에 더 눈에 잘 띄게 해줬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좌측 하단 부분에 체력 및 나의 SP 게이지, 우측 하단에는 나의 총알 잔량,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아래에 있는 체력 부분이라든지 남은 탄창 부분의 시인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한 군데 뭉쳐주던지 아니면 조금 더 크기를 키워서 중요한 부분만 한 번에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도록 어떤 폰트 사이즈라든지 기본적인 사이즈를 더 고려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이번에는 게임의 그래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래픽은 크게 부족하거나 너무 안 좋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그래픽은 아니에요. 그냥 깔끔한 평범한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텍스처의 해상도라든지 이런 사물의 어느 정도의 디테일이라든지. 근데 이거 휠이 그 마티즈 첫 번째 휠인데 그릴은 BMW 콧구멍 그릴을 달아놨네요. 정말 해괴한 조합이군요. 네, 아무튼간 기본적인 텍스처들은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다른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좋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겠습니다. 능력자X라는 게임 자체가 2012년에 나왔습니다. 근데 2010년, 2011년 그 전해를 생각해봤을 때 배터리 온라인, 솔저 포춘 온라인, 그리고 뭐 디젤 온라인 같이 다른 게임들을 봤을 때 광원 효과라든지 우리가 흔히 그래픽이 좋다라고 쉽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별로 눈에 띄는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그림자를 봤을 때 그림자가 마인크래프트 같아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지만 깔끔한 게 전부입니다. 어떤 더 좋아 보이는, 더 화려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래픽은 아니에요. 그래픽은 괜찮은 편, 준수한 편이긴 하나 좋은 편은 아니다 라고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벽에 가까이 붙었을 때 캐릭터에 블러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은근한 디테일은 또 있네요. 신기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능력자X의 조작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자X, 기본적으로 캐릭터 조작감이 모두 가벼운 편입니다. 물론 이 게임에는 능력자, 즉 캐릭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 캐릭터를 모두 해보지는 못해요. 처음 시작하는 사람에게는 캐릭터를 5개 정도밖에 주지 않습니다. 상당히 느려 보이는 캐릭터도 있고 빨라 보이는 캐릭터도 있습니다만 일단 제가 받은 그 5가지의 캐릭터로 느껴본 캐릭터의 조작감을 생각해 봤을 때 기본적으로 캐릭터의 조작감이 모두 가벼운 축에 속합니다. 아무래도 액션 성향이 가미되어 있는 3인칭, 즉 TPS 게임이기 때문에 캐릭터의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운 모습을 보여줘요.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가벼워서 붕붕 떠다닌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캐릭터의 움직임이 변화할 때, 특히 좌키, 특히 뒤로 갈 때 캐릭터 이동 속도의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캐릭터가 무조건적으로 가볍지 않다, 그래도 땅에는 잘 달라붙어 있구나를 느끼게 해줍니다. 더 이제 캐릭터 조작감 포함해서 모션이 그래도 건즈보다는 부드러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절대 좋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발에 동동동동 굴렀을 때 이렇게 뭔가 캐릭터 고정되어 있다라는 느낌? 그렇게 자연스럽다고 느껴지는 않습니다. 건즈가 8비트였다면 능력자X는 16비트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뭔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려고 하는 노력은 보입니다만 그 자연스러움이 정교하지가 않아서 뭔가 따다따다닥 사진을 빠르게 이어붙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모션이에요. 이렇게 뭔가 자연스러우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 딱딱하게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존재합니다. 이 부분은 아쉽네요. 그래도 건즈처럼 각목 같진 않아요. 이제 하체도 움직이고 상체도 그에 맞춰서 움직여주고, 근데 뭔가 그렇게 자연스럽다는 느낌은 <laughs> 안 드네요. 네, 이번에는 게임의 총기 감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총기 감각이라고 말하는 게 좀 어색한 게 이 게임에는 정말 많은 캐릭터가 존재해요. 딱히 총기 감각이라고 설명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 다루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총기 감각은 어려운 편이 아니에요. 이렇게 카드를 던지는 이런 니코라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카드에 반동 따위는 없습니다. 카드에 무슨 반동이 있겠어요. 또한 이렇게 낫을 던질 때 전혀 별 다른 반동 역시 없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총을 사용하는 캐릭터 같은 경우 일반 지향 사격은 탄이 상당히 많이 튀어요. 탄이 상당히 많이 튀는데 반면 조준 사격은 그렇게까지 많이 튀지는 않습니다. 물론 상당히 많이 튀긴 튀는데 조준 사격을 했을 때 일반 지향 사격보다는 탄의 퍼짐 정도가 조금 더 적습니다. 근데 다루기 어렵진 않아요. 마우스를 진짜 조금만 내려주면 총알이 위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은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스나이퍼 총기, 즉 스나이퍼 캐릭터의 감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스나이퍼 캐릭터의 감각도 일반적인 우리가 흔히 보던 FPS 게임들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줌하고 멈췄다가 바로 그냥 뭐 끌어치듯이 쏘든 뭐 어떻게 하든 상당히 잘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말 에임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면 사용하기는 어려운 능력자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그렇다면 이번에 타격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자X의 타격감, 저는 그냥 괜찮다, 준수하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상대를 맞췄을 때, 상대를 타격했을 때 따로 생기는 어떤 사운드는 없습니다. 어떤 특별한 사운드는 없어요. 예를 들어 뭐 툭툭툭툭 한다든지, 아, 맞췄구나를 인지할 수 있는 그런 사운드 자체는 없어요. 다만 이것도 캐릭터마다 다른 게, 이 에리카라는 이런 능력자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이런 무기에 소리가 있기 때문에 타격음처럼 들릴 수는 있겠으나 기본적으로 상대를 맞췄을 때 따로 특별한 타격음은 없어요. 하지만 상대를 맞췄을 때 나오는 정말 혈흔 효과가 상당히 강렬합니다.
이걸 통해서 어느 정도의 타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상대방이 죽었을 때 나오는 소리, 그리고 상대방에서 나오는 강렬한 혈흔 효과 등이 그 아쉬운 부분을 어느 정도 만족시켜주기 때문에 타격감은 괜찮다, 준수한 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피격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을 받았을 때 이렇게 화면이 전반적으로 피가 튀는 이런 빨간색이 확 보이는, 상대를 맞춘 것만큼 내가 맞았을 때 피가 상당히 많이 튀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격감은 꽤 괜찮은 준수한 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내가 확실히 맞고 있구나를 자각하기는 좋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내가 맞은 방향에 대한 정확한 방향성, 그리고 체력이 낮아졌을 때 단순히 피가 화면을 가득 채우는 그런 빨간색이 가득한 그런 느낌뿐만 아니라 빨간색 빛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는 마치 숨 쉬는 듯한 이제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아, 지금 내가 확실히 많이 체력이 깎였구나, 위험하구나를 조금 더 빠르게 인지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어떨까라는 작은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아, 내가 맞았다, 아프다를 충분히 알 수는 있어요. 이번에는 게임의 특징을 간략하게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각각 캐릭터에는 스킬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에리카라는 캐릭터 같은 경우는 Summon Sylph, 이렇게 걸면 저렇게 어지러운 것처럼 이펙트가 뜨면서 행동이 이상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게이트란 게 있는데, 이런 게이트를 생성할 수 있는 공간에서 F를 누르면 이렇게 뚫립니다. 이 텔레포트처럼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공간을 넘어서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이트마다 효과가 있어요. 게이트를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16초간 공격력이 10% 상승합니다 등처럼 어떤 효과를 줍니다. 이건 캐릭터마다 다르고 또한 이 게이트를 향상시킬 수도 있어요. 아까 상점에서 봤던 그 슬픈 부분이 여기에도 적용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능력이 있는 거 참 재밌는 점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러나 처음 하는 플레이어에게 튜토리얼도 마찬가지인데 불친절합니다. 어떤 단축키라든지 여러가지 써있지가 않아요. 어느 능력자 같은 경우에는 단 두 개의 능력이 있어요. 게이트라든지 능력 하나. 근데 이런 저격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세 개가 붙어있죠. 대부분의 능력은 컨트롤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저런 설명이 없는 것들은 각각 키가 조금씩 달라요. 하나 일종의 좀 특수 능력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뒤로 가는 버튼과 시프트를 누르면 뒷구르기를 할 수 있는 게 능력이에요. 각각의 능력이 있는 건 좋습니다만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좀 제대로 알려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튜토리얼에서 제대로 안 알려주고 이거는 게임 홈페이지에서 직접 본인이 확인을 해야, 그래야 사용할 수 있지 어떤 인게임에서 바로바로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은 매우 아쉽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열심히 발릴 거 알면서도 사람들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능력자X의 고인물들은 어떤 실력인지 한번 확인해. 뭐야 이거. 야, 얘는 왜 3개 났어?
나 하는데? 와우. 오, 아, 야. 와, 왜 이렇게 빨라, 쟤? 와우. 야, 왜 이렇게 빨라? 쫓아갈 수가 없어, 저거. 뭐야. 마! 야, 왜, 한 번 안 죽어, 왜? 방금 100 넘었는데? 딜? 방금 딜 100 넘었는데 왜 안 죽었지? 야, 야. 오, 하나 잡았다. 기본적으로 더 높은 좋은 캐릭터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게이트 능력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캐릭터의 어떤 성능까지 더 좋은 모습이네요. 와, 한 방에 녹았어. 네, 오늘은 이렇게 능력자들의 전투, 능력자X를 만나봤습니다. 네, 먼저 능력자X의 인터페이스는 그냥 평범하다, 깔끔한 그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상점이 두 가지로 나뉘어 있었죠. 일반 상점 그리고 캐시 샵 두 가지였어요. 일단 겉으로 드러났을 때 엄청 pay to win이다 까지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확률형 아이템이 정말 많았습니다. 일반 기본적으로 게임머니로 구매한 아이템뿐만 아니라 캐시로 구매하는 아이템들까지 특히 확률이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여느 게임이나 마찬가지로 캐시로 구매했을 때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도 많았고요. 이 부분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인게임 인터페이스, 네, 정말 그냥 딱 깔끔한 정도였어요. 하지만 좋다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 나의 체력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SP 게이지, 그리고 현재 나의 총알 잔량, 탄창 부분, 그 부분을 조금 더 폰트를 키워주던지 한 번에 확 알아볼 수 있도록 좀 시인성에서 좋게 개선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봤을 때는 겉보기 그냥 괜찮은 수준입니다. 딱 평범한 괜찮은 그냥 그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다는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그래픽이 진짜 좋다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 광원 효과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뭐가 없었어요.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텍스처의 품질, 해상도 여러 가지 부분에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은 좋진 않지만 그냥 깔끔한, 그냥 괜찮은 수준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캐릭터 조작감. 캐릭터 조작감은 기본적으로 가벼움을 기반으로 한 조작감이었어요. 하지만 너무 가벼워서 붕붕 떠다닌다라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캐릭터가 이동 방향을 바꿨을 때, 특히 뒤로 가고 있을 때 캐릭터의 이동 속도의 변화를 줘서 아, 내가 충분히 땅에 잘 달라붙어 있구나를 알 수 있도록 인지시켜줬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캐릭터마다 워낙에 조작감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충분히 양해를 해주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총기 감각. 사실 총기 감각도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겠어요. 캐릭터마다 쓰는 무기가 다르니까요. 기본적으로는 다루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어떤 반동이라고 할 만한 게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나마 있던 게 제로라는 캐릭터, 권총의 반동인데 충분히 마우스를 조금만 아래로 내려줄 수 있다면 어려운 조작감은 아닙니다. 기본적인 총기 감각은 어렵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타격감 괜찮은 수준이다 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캐릭터마다 타격감이 각각 개별로 가지고 있습니다. 제로라는 캐릭터, 권총 쓰는 캐릭터는 그 총소리에 묻어있고, 그리고 에리카라는 그 낫을 들고 있는 캐릭터는 낫이 적중했을 때 나는 아예 기본적인 소리가 있고요. 어떤 별개적인 타격을 했을 때 느껴지는 그런 시원한, 통쾌한, 짜릿한 그런 감각은 크게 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대를 맞췄을 때 상당히 산발되는 혈흔 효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내가 맞췄구나, 또 그 모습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짜릿함, 그 시원함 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격감은 괜찮은 정도다, 준수한 정도다 라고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그리고 반대로 피격감도 똑같았어요. 상대를 맞춘 것과 동일하게 내가 맞았을 때도 피가 산발하고, 그리고 화면이 전체적으로 피가 튀어있는 듯한 빨간색 부분이 출력이 되기 때문에 맞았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다만 내가 체력이 낮았을 때 화면이 깜빡거린다든지 어떤 바로 즉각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무언가는 없었어요. 그 부분은 약간 아쉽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피격감도 충분히 괜찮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게임의 컨텐츠 볼륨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PVP 모드가 한 4개, 5개 정도로 상당히 한정적입니다. 컨텐츠 볼륨이 상당히 아쉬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담으로 이 게임 크롬에서 실행을 못해요. 익스플로러만 되더라고요. 요즘 세상이 언젠데 익스플로러만 고집하는 이 똥고집, 정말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능력자들의 전투, 하지만 결국 능력자의 능력도 뭔가를 써야 좋아진다는 슬픈 사실을 알려준 게임 능력자X를 만나봤습니다.